많이들 보셨을 겁니다. 천만뷰 화장실이에요. 박사님 오늘 어떤 방 보여주실 거죠?
오늘 보여드릴 방은 여기입니다.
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데, 제가 촬영 전에 진짜 이 집을 보면서 옛날 감성에 정말 푹 빠졌었습니다. 제가 예전에 초등학교 1, 2학년 때쯤에 이런 집에 살았었어요. 이 집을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겁니다. 자, 들어오세요. 자, 이 집입니다.
아, 진호씨, 근데 이거 무슨 냄새예요?
<laughs> 여기가 이게 카메라 안 속에서 냄새를 못 맡으시는 게 정말 아쉬워요. 이게 정말 습기가, 습한 냄새가 엄청 많이 납니다. 정말로. 예전에 현실판 기생충집이라고 해서 제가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, 그 정도 느낌으로다가 곰팡이랑 리모델링이 섞인 도배와 곰팡이 냄새가 섞인 냄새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. 일단은 방 리뷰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이, 네, 큰 거실이 이렇게 하나 되어 있고, 싱크대나 뭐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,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어진 지가 한 제 생각에는 3, 40년 되지 않았을까 라는 제 생각인데, 제가 한 25년 정도 전쯤에 반지하에 살았었을 때, 처음에 제가 이사를 왔을 때 정말 이렇게 깔끔했었어요. 근데 보시면은 벽지도 화이트 톤에, 그리고 바닥 장판도 깔끔하게 이렇게 다 돼 있었었는데,
아, 진호씨, 근데 25년 전이라고 하셨잖아요. 6살 때 기억이 나시나요?
그 정도쯤이면은 나죠. 대충. 자, 보세요. 출입구랑 지금 이 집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햇빛도 잘 들어오지 않고, 그리고 여기는 좀 구석에 있는 집이에요. 이런 데들은 아무리 깔끔하다고 해도 바퀴벌레가 거의 99% 이상 나옵니다. 예전에 이런 집에 살았었을 때는 과자나 라면을 이런 곳에 많이 넣어놨습니다. 이런 곳에 많이 넣어놨는데 꼭 이런 거 열면은 바퀴벌레 팍 하고 나와. 진짜 바퀴벌레가 팍 하고 나옵니다. 그러면 진짜 와, 지금은 제가 벌레를 굉장히 싫어하는데 그때는 진짜 벌레를 거의 장난감처럼 이제 딱밤 치고 같이 놀 정도로 제가 굉장히 친근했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런 곳에 바퀴벌레 약이 없다고 해가지고 꼭 바퀴벌레가 안 나오거나 벌레가 안 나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이렇게 햇빛이 좀 안 들고 구석진 곳 같은 경우는 바퀴벌레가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온다는 거. 옛날에 이 방충망 한번 보세요. 여기 보시면은 <laughs> 옛날에 이렇게 좀 꼬매서 썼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좀 빵꾸가 뚫려 있으면 휴지 같은 걸로 이렇게 하나 막아놓고, 예, 그렇게 썼었던 기억이 나네요.
저는 이런 데 살아보지 않아가지고 공감을 못 하겠는데.
너희 집은 잘 살잖아. 그리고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가 이제 싱크대나 이런 주방 시설들은 다 있어요. 싱크대나 아니면은 뭐 이런 그릇 놔두는 공간은 다 있는데, 옛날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 이런 가정용품들을 다 사서 오셨어야 됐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단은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작은 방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도 평수가 그렇게 좁지는 않은데, 네, 그렇게 하고 엄청나게 넓지는 않아요. 아, 내 옛날에 내 동생이랑 이 정도 되는 방에서 둘이서 같이 자고 막 그랬었죠.
기억나네, 새끼야? 새끼야, 형이 너 다 키웠다 임마.
아, 진우씨 근데 제가 진우씨 동생이랑 친한데 때리고 키우셨나봐요. 진우씨 눈만 봐도 쫄던데?
원래는 형제끼리 많이 싸웁니다. 뭐 때렸다기보다는 이제 훈육 정도로 <laughs> 생각해 주시면 돼요. <laughs> 일단 다른 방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방을 보시면은 여기가 두 번째 안방입니다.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안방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굉장히 방이 넓습니다. 예전에 이런 안방 보면은 이런 장롱 많이 보셨죠? 네, 이런 장롱이 여기에 이렇게 싹 깔려져 있고 이렇게 침대 하나 놔두고, 네, 그런 식으로 생활을 했었는데, 근데 여기가 정말 오래됐다는 증거 한 가지. 자, 보세요. 콘센트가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하지만 예전에는 콘센트가 이런 식으로 나왔었어요.
이게 지금 콘센트인가요?
그쵸? 예전에는 이제 TV 그 콘센트가 이렇게 4개로 돼 있어서 꽂는 이런 콘센트가 다 있었습니다. 요즘에는 아예 안 쓰는 것 같고, 네, 예전에는 이런 콘센트를 썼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밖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뭘 보여주신다는 거죠? 진우씨가 키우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. 그리고 이 집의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. 천만뷰 화장실이에요.
아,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서 똥을 싸야 되나요?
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샤워는 여기서 이렇게 샤워를 바로바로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 아쉬운 게 뭐냐? 세면대가 없다는 거. 근데 여기는 아마 보니까 여기다는 세탁기를 하나 놔둬야 될 것 같고, 변을 볼 때 여기로 올라오셔서 봐야 되는데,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조금 목이 아플 수 있다는 거, 거북목이 생길 수도 있는 변기라고 보시면 돼요.
진우씨, 그럼 오줌은 어떻게 싸나요?
오줌은 이제 여성분들은 이렇게 앉아서 싸면 되지만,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어서서 쌀 수 있습니다. 왜냐?
키가 작기 때문에?
아니, 알잖아. 근데 다른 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, 예, 이런 식으로.
진우씨, 이 집의 가격은 어떻게 되죠?
이 집의 가격은 보증금 1,500만 원에 월세 40만 원, 그리고 관리비는 별도입니다. 참 이런 집이 오니까 옛날 어렸을 때 생각도 많이 나고 굉장히 감성이 많이 오르는, 예, 그런 집인 것 같아요.
근데 왜 지금 30층에 사세요?
언제 내려올지 몰라.